성령의 나타남은 사도 바울에게는 이거는 생명과 같은 주제고, 생명과 같은 주제야. 믿습니까? 본문이 어디라고요? 고린도전서 2장 3절에서 4절. 집에 가서 달달 외워요. 따라해봐요. 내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 심히 두려워하며 떨어노라. 이유? 내가 하는 설교와 내가 하는 사역에 인간의 지혜와 능력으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나타남으로 하기 위하여 나는 심히 떨어노라. 이 말을 이렇게 이렇게 굴리고 굴리고 몇 번 뒤져보면 성령의 나타남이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일하는 것은 사기꾼이라는 거예요. 지가 망하고 붙은 사람이 망하고 마누라 망하고 자식 망하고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성령의 나타남으로 승부해야 됩니다. 이것은 나의 간증이요, 이것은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저의 간증입니다. 저는 69년도에 성령 세례와의 만남이 분명해요. 그 후로는 내 인생은 그냥 확정이 된 거야. 확정. 지금 와서 전광훈이 아니야. 나는 69년도에 이미 끝장나버린 거야. 오늘 여러분도 이 자리가 새 출발의 자리가 됩니다. 자꾸 이거 만졌다 저거 만졌다 이거 만졌다 이러지 말라고. 결국은 예수로 돌아가고 바울로 돌아가야 돼. 본질로 돌아가자. 따라서 합시다. 본질로 돌아가자. 그러면 성령의 나타남, 그렇게 강조하는 성령의 나타남, 바울이 두려웠던 이 주제가 분명하려면 성령 세례가 분명해야 돼요. 성령 세례. 무슨 세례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3년 반 따라다녔죠. 부활의 예수하고 40일 살았죠. 그래도 성령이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 안 나타났어요. 안 나타나다가 언제 나타났냐? 드디어 오순절날. 오순절날부터 성령이 나타났어요. 오순절이 뭐냐? 성령 세례 받은 날이야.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실히 까부시고 갑시다. 사탄이를 여기서 풀어주면 안 돼. 사탄이를 완전히 꽁꽁 묶어야 된다. 그리고 대충 어슬렁어슬렁 이렇게 대충 전광훈 목사님 뭐 날씨도 이렇게 더운데 그렇게 악을 쓰면서 뭐 성령 세례가 있어요. 성령 세례가 아니면 안 된다고 그러면 차라리 그냥 조금 덜하고 말죠.
만약에 성령 세례를 받아서 하면 효율이 100이고 성령 세례 없이 하면 그냥 10%는 된다. 10%만 된다 그래도 나는 그냥 성령 세례 안 하려고. 왜? 10% 해먹고 말지. 그게 아니고 전체 성령 세례로 하면 되고 성령 세례 없으면 5%도 안 돼. 몇 프로 안 돼? 빵이에요, 빵. 무효야, 무효. 오히려 죄 짓는 거예요, 죄 짓는 거예요. 설교한다고 설교가 아니라 죄되니까. 기도한다고 기도가 아니에요. 죄되니까. 기도가 죄라고. 동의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따라해봐요. 주여 주시옵소서. 믿습니까? 그러면 과연 성령 세례가 아브라함 카이퍼처럼 사도행전 2장에서 한 번으로 끝나느냐? 그 후에는 그냥 성령 충만만 받으면 되느냐? 아니고 성령 세례는 사도행전의 2장에서도 있었고 지금도 개인적으로 성령 세례가 똑같은 게 임하냐? 어느 것이 사실이냐? 뒤에 게 사실이에요. 오순절 사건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드디어 이 성령 세례 약속을 받은 자는, 원래 받은 자는 500명이었어요. 500명. 예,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어요. 부활의 예수를 동시에 본 사람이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고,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뭐라고요? 여기 보여주고 여기 아니야. 동시에 500여 형제에게 부활의 예수가 나타났다. 이거는 한 번밖에 없어요. 어디냐면 승천할 때. 그러니까 하늘나라로 승천할 때, 감람산에서 승천할 때에 거기서 주님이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였단 말이에요. 믿습니까? 그러면 주님을 하늘나라로 보낸 후에, 하늘나라로 주님이 가셨는데 그 후에 열흘 후에 성령 세례가 왔는데, 성령 세례가 오순절날 확 불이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목사가 되면요, 다 방언 은사 받으세요. 방언도 못해서 목사를 하냐? 예. 또 눈빛이 또 이상해. 저 새끼가 저 완전히 새끼가 네 신앙관을 왜 나한테 강요하는 거야? 그래, 강요한다. 내가 볼 때는 니들은 유치원생으로 보여. 유치원생. 목사가 계급이 같은 줄 알아? 정신 나가서 김밥이 옆구리 틀지 마. 정신 나가지 마세요. 뭐? 신학 박사. 바가지나 쓸라 이 자식들아. 바가지. 정신 나간 소리하고 앉아서 정신 나간 소리. 정신 나간 소리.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해야 돼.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응?
나는 부활절 때 세례식을 300명 한 사람이야. 요것만 가지고 내가 계속 강조하잖아. 니들은 빵이야, 빵. 그래서 니들은 사기꾼이라고. 복음의 사기꾼. 그럼 세례 못한다고 사기꾼이야? 그래, 사기꾼이야. 그 어디 있어? 내가 만든 헌법이다. 사람이 책망을 하면 들어야지. 책망 받을 자리에서는 받는 거예요. 박살 날 자리는 박살 나는 게 아름다운 거예요. 아무데나 버티고 말이야. 아무데나. 내가 한기총에 가보니까요, 술 처먹는 목사들이 있어요. 술 처먹는 목사들. 그것도 술을 지 혼자 처먹는 게 아니고 음료수병에 술을 거기다 넣어가지고 남이 보면 술병인지 몰라요. 페트병에다 술을 넣어가지고 이걸 가지고 겁도 없이 한기총에 와가지고 회의하고 나서 밑에 가서 밥 먹는데 거기다가 남이 보면 저 음료수 같이 해가지고 어이 자네 한잔하자. 젊은 목사들 다 술을 다 가르치고 이 자식들이 이거니. 그래서 내가 잘랐어. 딱 자른다고 선포하니까 반발하는 거야. 막 돌아다니며 전광훈 추방하자, 추방하자. 야, 이 자식들아, 나 안 쫓겨나. 절대 안 쫓겨나. 어디라고 떠들어, 이 자식들아. 응? 양심이 있어야지, 양심이 말이야. 내가 책망해주면 하, 내가 그동안 우리를 잘못 봤구나. 내가 내 양심을 생각해도 잘못됐구나. 그러면 사과하고, 전광훈 목사님, 참 내가 나를 모르고 살아왔네요. 목사님이 이렇게 책망해주니 참 내가 드디어 살게 됐습니다. 이래야지. 왜 젊은 목사들한테 술을 다 가르쳐가지고 한기총에 지금 술 한 잔도 처먹는 게 50명이 넘어요. 미친놈들이 정신 나간 소리. 그게 무슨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한기총이라고 떠들어. 이게 정말. 정신 나간 소리야. 당신들이 대표회장 전광훈을 잘못 뽑았어. 죽어 죽어 나한테 죽어. 나는 한기총 회장 단 하루를 해도 확실하게 해. 내가 무슨 할 짓 없어서 대표회장 혼자 내가. 나도 있을 거 다 있어요. 마누라도 있어. 나도. 교회도 있어. 장로도 있고. 우리 교회도 커. 자, 회개합시다. 가서 회개하자. 가서 회개하자. 그래도 옛날에 사업하다가 중간에 어떻게 어슬렁거리다 목사 뒤집어 씌워졌으면 아무리 꺼내도 술이 안 끊기면 저녁에 집에 가서 숨어서 지 혼자 이불 속에서 처먹어야지.
어디라고 공개적으로 그걸 주장하면서 먹냐고. 주장하면서. 주장하면서 먹으면 돼?
안 돼요.
돼, 안 돼?
안 돼요.
여기도 보니까 먹는 놈 많아요. 그러니까 자꾸 대답도 안 하면서. 응? 그리고 밤마다 술 처먹고 말이야. 취해가지고 목사들 전화해서, 에이, 전 목사 지금 뭐냐? 그래, 그래, 오늘 그래, 하하하. 내가 그래, 오늘 한잔 했어. 그래. <laughs> 나 참나. 야, 방언이냐, 그 새술에 취했냐, 새술에? 새술에 취했냐고. 참 미쳤어, 미쳤어. 지금도 오늘요, 저쪽에 부천 어디에서요, 한 열대 명이 모여가지고 회의하고 있어요. 전광훈 총회장, 전광훈 총회장. 니들의 기도는 응답 못 받아. 내가 한기총에서 나갈 줄 알아? 절대 안 나가. 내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절대 안 나가.